버퍼링 챌린지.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러 씨.
Hey Kinghead.
아니 지금 눈 지금 눈 굴리고 있어 지금.
Hey yo Kinghead. 칠드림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섯 살이 된 엔시티 드림의 마크입니다.
내가
스물다섯 살 아니에요?
재민 씨?
스물네 살이야.
반갑습니다. 여섯 살 런쥔입니다.
뭐 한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나랑 시즈니랑 대화한 거였어 방금.
아, 뭐야. 저희 오늘 되게 특별한 날이니까 기타리스트를 한 명 데리고 왔어요.
너가... <laughs>
네 여러분.
기타리스트도 마이크 채워줘요?
너무 늦은 밤이죠. 아 이렇게 늦은 저녁에 기타 연주곡 한 곡 듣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한번 연주 감상하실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디제이 해찬입니다.
열심히 했다 해찬아.
네, 바로 내일 팔월 이십오일 우리 엔시티 드림 데뷔 육 주년을 열두 시 땡 하자마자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정말 늦은 시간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이고.
와! 슬로건 흔들어.
맞아요. 슬로건.
와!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에 저희가 데뷔를 했잖아요.
네.
지금까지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그 시간을 함께한 저희 멤버들과 시즈니는 정말 때려야?
와.
때려야? 아.
맞아, 때려야 뗄 수 없는.
끝까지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때려.
그대로 읽어요.
칠드림과 시즈니는 육 년을 함께한 영과 일 사이.
영과 일 사이가 어떤
보통 이제 일 순위 혹은 영 순위라고 하잖아요.
아.
딱 그 사이에 있다는 말씀인 거죠.
그럼 영 점 오?
아니죠, 아니죠. 영 점 오라기보다는 그 위에 있는 거죠.
애매한데요.
영 점 칠이잖아.
아, 그러니까 그 위에 있다고.
아, 그러니까
영 점 팔?
아, 그러니까 그 위에 있...
영 점 구.
아, 그러니까 그 위에 있다고. 위에 있다고.
영, 아, 영 점 구일.
아니, 그 위에 있어. 아, 그 위에 있다고.
알았어, 알았어요. 어?
뭐라고 적은 거야?
이도 이도씨 곱.
아.
씨. 둘.
투?
둘도 없는 사이.
맞아요.
헐. 착한 사람이야.
야, 잘했다.
야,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한 거야?
잘했다.
에이에스엠알
재민 씨 지금 지금 화면에 지금 허리 다 나오거든요.
허리 허리 허리. 아,
아, 아.
왜?
야, 보는 우리 입장도 생각해줘.
야, 내 섹시한 엉덩이가 마음에 안 들어?
보고 싶지 않아.
그래요?
설명해 주세요.
자, 이건 누가 봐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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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저 <laughs> 여기로 갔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여기
요 요거 사이 떨어주는 사이.
아, 좋은 것 같아요. 떨어주는 사이.
되게 다들 정성껏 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시즈니는
아, 정...
시즈니는
아, 정성껏 말해주세요 그러면. 근데 우리 이번에 한번 라디오처럼 한번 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이번 진짜 그냥 진짜 우리 얘기하고 싶은 대로 약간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대로 하는.
오케이, 우리 시즈니 추억 여행 떠날 준비 됐나요?
Let's go!
아니 지금 밤도 늦었는데 아직 안 떠나고 뭐 하냐고 하시네요. <laughs> 뭐 하냐고 하시네요. 그럼 더 늦기 전에 얼른 추억 여행 떠나볼까요?
오케이, 가보자.
여러분, 저희 엔시티 드림의 유일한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좋아 좋아.
저희 엔시티 드림이 뭐가 문제냐면, 아 이거 말이
이거 마크 형이 얘기하는 거야.
말 형이 말했어.
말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근데 그걸 그냥 바로 공개하면 재미없으니까 시즈니의 마음을 저격한 요 멘트를 말한 멤버가 과연 누굴지 <laughs> 우리 다 같이 추리해보고 예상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해봅시다.
오호호,
솔직히 좋았어.
알지.
좋아요.
네, 판넬에 적힌 이 멘트들을 보고 우리가 어떤 멤버가 했는지 한번 추측하는 시간을
하나씩 하나씩 하자.
와, 그건 누구야?
오글 걸리고 약간 짜증날라 그런 멘트 마크 아니야?
아, 왜, 왜? 야야, 이거 지성이로 가자.
마크 아니야?
야, 이거 지성이로 가. 지성이로 가.
자, 그럼 지성이 자 가겠습니다.
아, 이것만 기억이 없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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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
제발 지성.
Let's go!
두구 두구.
지성.
빠밤.
아,
아, 뭐.
아니, 내가 마크 형을 보고 배운 거라니까.
이러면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이 멘트.
얘들아, 시즈니, 우리는 모여 있을 때가 제일 강해요.
강하다야.
강하다.
나 그게 나 그거 제일 좋아했어.
강하다.
그 난 나는 꿈을 꾸지 않아 드림이니까 내가 한 번 더 해줘.
와,
뭔가 멋있다.
저는 꿈을 꾸지 않습니다. 깨어 있을 때도 드림이니까요.
악몽이다.
네, 수염 수염 이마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뭐 때문이야?
자, 까지 통화하면 짝사랑일까요? 과연 그게 음이탈 런쥔 선생님께서 하셨습니다.
아.
뭔가 설레, 뭔가 설레 느낌.
이게 사연이 있었어. 그분이 짝사랑하는 그 분이랑 이제 새벽까지 통화를 했었대, 자주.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자기만 좋아하는 감정으로 끝났었대.
아.
헐.
그래서 이, 이 사연을 나한테 보내줬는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새벽까지 통화하면 짝사랑일 수 없지.
그러네. 야, 그러네.
잘, 잘, 잘했다.
잘했네.
잘했다. 아니, 어이. 그 당시에 거절 당해도 후회 없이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있으면 바로 표현.
와, 와. 와, 와.
얘 마이크 잠깐만 꺼놓을게요.
천러야.
얘 잠깐만 마이크 꺼놓을게요.
그, 좀 자고 있어.
내가 할 말 했어. 내가.
재민 씨 오늘도 혹시 잘생기셨나요?
오늘은 귀엽죠.
확실하시네.
Oh my God.
아 오늘 아니 솔직히 오늘 머리 귀엽긴 해.
아 진짜 약간 열받긴 한다. <laughs> 자, 다음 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바로 해볼게요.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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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요 드림
저러 주자 화이팅!
겁나 좋아.
아, 나도 할라 하긴 했는데.
겁나 좋아.
안 한 애들은 기억할게. 전쟁 전쟁 그거 부르면 안 돼.
아, 맞아 맞아 이건
이거 나 기억나.
재현해봐.
이거 이거
나 그 톤 똑같이 따라 해볼까?
전쟁 전쟁 부르면 안 돼. 어, 이 사람들 우와 우리를 속였어. 전쟁 전쟁
그거 부르면 안 돼.
오야 똑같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속이셨네.
나 솔직히 너무 웃겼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오늘 우리 다음 타이틀곡 들려드리자.
다음 타이틀곡?
나오지도 않아.
뭐야 없어 너네 없어?
뭔데?
나만 있어?
뭔데?
장난입니다. 이렇게 길어? 저는 여러분들의 아무리 높아도 아 이건 안 읽어도 돼요. 다음 거
너구나.
너구나.
아 너구나.
아 진짜로?
야 제노이가
저는 여러분들의 아무리 높아도 삼 순위여야 해요.
이걸 이렇게 말하니까 부끄럽네.
일 등이랑 이 등은 가족이랑 여러분들의 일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힐링, 여러분들의 취미생활, 여러분들의 위로 이런 걸 위해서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약간 근데 런쥔이 형 어, 약간 형이 말할 것 같은데.
나는 솔직히 이거 너무 맞는 말이라 생각해. 이거 맞아. 잘했어.
오.
너무 잘 얘기했어.
해찬아 너 평소에는 안 그러다가 한 번씩 이렇게 오글거린다 진짜.
나 이거 너무 잘 얘기했다 생각해.
어허.
그 일이 괴, 진행이 가능하다고 전 생각을 하는데 더 좋아할 수 있는 게 팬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오 이거 되게
약간 런쥔 형 말, 약간 런쥔 형 느낌.
런쥔, 지성, 제노 중 한 명.
난 제노. 난 제노.
나야, 나 이거 런,
제노야.
런쥔, 지성, 제노 중 한 명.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진짜 제노야.
우와 충격 와.
아,
아, 근데 제, 아 맞아, 재민이 형 있었네.
알고 있었어?
재민이 형 있었네.
알고 있었어?
몰랐다니까.
벤토 먹고 싶다. 트.
트름하겠지?
네 넘어갈게요.
바로 데뷔 무대 소감 멘트의 주인공을 찾아라.
아 어렵다.
빠밤.
빠밤.
데뷔 무대 소감 멘트를 보고 누가 한 말인지 맞추면 됩니다. 참 쉽다.
오케이.
네, 이지.
와. 우와. 이거 이거 누가 봐도 마크잖아.
일단, 일단 길이는 마크 형이야.
이거 이때 그 추
추잉금은 아시다시피 호버보드로 하는 거여서 좀 떨렸었거든요. 막 발로 하는 게 아니라 호버보드로 하니까 좀 떨어질까 봐 실수 많이 할까 봐 그랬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저희 잘 끝냈고 팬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좀 힘이 났고 너무 좋았고요.
시간 초과.
앞으로도 더 잘하는 모습, 좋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자, 갑자기 마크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솔직히랑 약간 안 썼잖아 이거.
아, 근데 나, 나
아니,
근데 솔직히 약간 나는 지성이 같기도 했어.
이게
제일 긴 거 과연 누굴까?
이건 마크 형이지.
그러네 역시나.
마크 형.
네, 한번 봐볼게요.
나야?
누군지 못 알아볼 뻔했어. 해찬이야.
누군지 못 알아봤다.
아 진짜 막 아니
말에 힘이 있다.
아니 그 풍선껌 이렇게 사선으로 하고 있고 풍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얼굴이 안 나왔어요 잘.
말에 말 신중하게 골라서 선택해서 할게요. 재민 씨가 다시 읽어주세요.
오늘 진짜 떨리고 한편으로는 설레었는데요. 잘 도와줘가지고 한결 수월했어요.
야야야.
야, 왜
그것 때문에 다시 읽으라 그러는데.
우리 마크 형하고 해찬이가 잘 도와줘가지고 한결 수월했어요.
앉아.
알지, 기억나지? 내가 도와줬던 거 완전 기억난다.
시간이랑 함께 라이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각이 열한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뭐, 뭔 소리예요? 시간이랑 함께 라이브를 하고 있다고요?
시간이랑 함께 라이브는 무슨 소리죠?
아니 다시 들어봐봐. 맞는 말이야.
응.
오케이.
시간이와 시간과 함께 라이브를 하고 있다고.
시간아!
시간! 시간아!
아니 봐봐.
시간이 어디 있어요?
아니 봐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사십삼 분이었는데 지금은 또 사십사 분이에요.
아직 아니야.
아니에요.
지금부터 우리 시즈니들의 질문이
무엇이건
무엇이건 무엇이든 대답해 드림.
아이고. 아이고.
빠밤 빠. 힘들 것 같아.
진짜.
아 귀여워!
Oh my God.
내 얼굴 보면 볼수록 귀여워. 지금 동글동글해가지고.
자, 마크 형은 어떤 드림이 되고 싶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멋있어지는 그냥 엔시티 드림이 되고 싶어요.
아, 마치 청국장처럼.
뭔가
맞는 말이야. 얼핏 들으면 틀린 것 같아.
아 근데 청국장이 진짜 오래될수록 더
아.
맞아.
맛있어.
어, 그렇게 얘기하면 좋긴 한데 예, 그리고 어쨌든 청국장도 존재감이 많, 크잖아요.
매주. 그렇죠. 냄새도 좋고.
네, 청국장으로 가겠습니다.
그, 그대로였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그대로인.
좋아.
성장은 없나요?
성장은 없고요.
어 이제부터 앞으로 쭉 정말 현재 최고인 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좋아. 요즘
유드림.
야, 이제는
이게 해준 거야.
Right, 다음.
Next.
재민이
시즈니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아, 잠깐만요. 재민 씨 제대로 읽어주세요.
시즈니 얼만큼 사랑해?
아,
시즈니 얼마가
영과 일 그 사이 어디쯤이요?
영과 일 사이.
아, 영 점 오.
아, 그러니까 그 위라고.
아, 영.
아, 그 위라고.
알겠어.
토마토 맛 왜 나는 이런 질문이야?
아니, 얼만큼 사랑해?
아 진짜 토마토 맛 아니, 토마토 마토 토마 토마토.
와, 이건 쉽지.
와, 나는
자, 형부터 형부터.
아니 솔직히 어쨌든 먹는 건 토마토잖아.
토마토,
그러면 토마토를 먹어야지.
아, 아, 또 잠깐만. 아 나는 그래요? 난 토마토. 근데 토마 토마토는 약간 썩은 거잖아. 왜냐면 썩은 맛 나면 토 맛.
일곱 명이 모였을 때 주로 하는 일. 마크부터.
한 명씩.
주로 하는 일?
한 명씩.
와. 인사. 우리
우리 아 이거는
맨날 만나자마자 하루에 첫 만남 무조건 상대방에게 이거 해줘야 된다.
하나, 둘, 셋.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미리, 미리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서로 사랑하고 서로 소통하고 서로를 느끼면서 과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아.
짧게.
무엇이 필요할까에 대한 고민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이, 그거는 당연한 거고.
잘 들었습니다, 해찬 씨.
감사합니다. 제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성인이 되고 처음으로 열 시 이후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기분이 어때요?
아, 진짜 이거 좋아요!
진짜로?
네? Let's go!
이게 어떻게 좋아?
빨리!
한 번 더 해줘.
뭐가 처음이야 이게?
다시 해줘야 돼.
이게 처음이라고?
다시
좋아요!
자, 재민 씨.
아, 좋아요!
아, 이거.
빨리, 쟤는 빨리!
좋아요!
런쥔 씨.
우리 나머지 같이 하자.
아, 싫은데요?
아, 빨리!
좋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아니, 왜 시킨 거야 이거? <laughs> 짜증나게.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아, 좋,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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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바로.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네, 굉장히 또
목소리가 왜 그래?
왜 그래?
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시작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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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일어나, 다 일어나, 다 일어나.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안 돼, 가리면 안 돼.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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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을 축하합니다.
빠빠빠빠.
모여요. 그래서 다 같이 소원 빌고.
네.
네.
오, 깜짝이야.
난 너가.
아, 아. 아니, 나 저거 불러.
네, 소원까지 빌었습니다.
아니야, 넌 너의 할 일을 한 것뿐이야.
맞아.
자, 자, 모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좋아요.
하나. 아, 미안해, 다.
하나, 둘, 셋.
아, 아, 진짜 다시 해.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아, 지금 이거 대본 집혔어. 아, 이거 한 번 못해? 야!
아, 못하겠어요. 저도 당황했어. 자기가 세 번 불이 붙을지 몰랐거든.
네 번이야, 네 번.
지금 약간 위가 녹았어.
얘도 지금 약간 당황했어.
오케이, 갈게요.
안 해.
세, 세, 세세하는 거야.
자, 에브리바디.
괜찮아요?
진짜 진짜 해보자, 근데.
육 주년 축하해. 하나, 둘, 셋.
그리고 여러분들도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여러분.
근데 우리 우리 초 불지 않았나?
와, 소름.
야, 근데 잠깐만. 이거
내가 봤을 때 얘가 화났어.
이거 약간 이거 약간 인셉션이야. 우와. 잠깐만. 나 나 끌게.
우와.
어, 꺼봐, 꺼봐.
이건 잘 되네.
어, 껐을 거야.
촬영을 해봅시다. 그리고 이거 사진 찍는 건 지난번 라이브 때처럼 우리 시즈니들도 같이 볼 수 있게 방송에 실시간으로 나갈 거예요.
뭐야?
와, 야 잘한다.
봤지? 이게 우리들의 팀워크야.
아, 텔레파시야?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로?
네.
필요해.
제노 씨.
이마크 이마크 와야 돼.
아, 나 있어?
형 있어.
파파렐레.
가까이서 찍어야겠네 그러면.
파파렐레.
절대음감이네요.
근데 너가
재민아, 손.
잠깐만. 약간 레벨도 맞춰야 돼. 오케이, 나, 나 없는데? 아, 이거 손 다 똑같이 하고 있지? 다 똑같이 하고 있지?
오케이, 찍을게요. 리모컨 누구? 오케이, 갈게.
제노랑 지성 간격 좀 있어야 돼.
떨어져. 하나, 둘, 셋.
오케이.
내가
기관총이 좀.
내가 생각 없이 이걸 골라버렸어.
자, 이때부터. 아!
아니,
갈게.
오, 오, 오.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치울게, 치울게.
아, 너무 좋아. 저희가 잡았어요. 세 시간 걸렸어요.
월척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 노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무거워. 빨리 일어나. 나 무거워. 야, 나, 나, 나 떨어질 것 같아.
마크 형이 머리 쪽이 무거워서 그래.
갈게.
야, 밑에서부터 하나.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Oh, Mark, so sexy, man.
오케이, 끝, 끝.
어, 오늘을 기념하는 타임캡슐을 만들고 끝내볼까 해요. 오. 와, 근데 이제 우리 게임 코너가 없다. 진짜 우리 게임하면 너무 난장판이니까 진짜 게임 코너 없었다.
차라리 게임. 지금 게임을 안 했는데도 이 정도 난장판인가 보다.
Look, look around you.
아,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진짜 이따 치우고 가긴 해야 돼, 이거는.
맞아.
근데 펜이 없네. 어. 근데 우리가
야.
아, 글씨 너무 미안해요. 내년에 미리 미안할게요.
어. 진짜 완전 가능하지. <laughs> 야, 야, 너 나와봐.
어차피 못 넣는데 더 못 넣겠어.
근데
우리 이제 진짜 콘서트 얼마 안 남았잖아요. 콘서트 얼마 안 남았는데.
고무줄 없어.
음,
네.
네, 얼마.
고무줄 여기. 해찬 씨 왜요?
네, 이제 콘서트
고무줄 여기.
따로 정리해서 버블에 올리죠. <laughs> 멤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지 않아요.
뭔데 뭔데.
뒤졌어.
나랑 천러는 그만 한 걸로 치고.
아니야.
아니 우리 일곱 명 다 해 근데 스포를?
나 저거 하려 그랬어. 나 저거 하려 그랬어.
야, 스포를 왜 이렇게 많이 해?
아, 아니야. 그거 진짜 안, 안 했으면 좋겠어.
어, 스포 안 했으면 좋겠다, 손.
세 명, 세 명, 네 명.
네 명,
했으면 좋겠다, 손.
네 명.
아, 센스 없네. 아, 이거 진짜 이거.
그래, 그래 리더가 하지 말라 했으니까 하지 말자.
어? 그래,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저쪽에 그 이천이십이 년의 공기가 담겨 있는 거야.
헉? 오, 신기하다.
마지막, 마지막 공기 넣어.
마지막 공기 넣어.
오케이, 오케이. 네.
마지막 공기.
아니, 진짜 가끔 외계인 같을 때가 있긴 해, 진짜로.
Let's get it. Happy sixth year anniversary.
오,
자, 재민이부터는 그냥 각자 자리에서 할게요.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아이, 방송 잘하네.
아이.
저희가 엔시티 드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하는 한 정말 그 열정, 그 욕심, 정말 처음 그때 그 마음 정말 잊지 않고 저희 일곱 명이 정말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지 저희도 계속 공부하고 알아갈 테니까요. 여러분 뒤에서 정말 어쩔 때는 따끔한 말이라도 괜찮으니까 정말 많은 서포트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멘트하고 있을 때 보시다가 하품하시는 분 계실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할 수도 있죠. 공기가 부족하면.
아, 팬, 팬분들.
어떤 분은 소리를 끄고 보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칠드림이 꼭 되고 성장하는 칠드림이 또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즈니 진짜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요즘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자, 엔, 엔딩 비지엠, 엔딩
오케이, turn on the music.
Swag, swag.
어?
여러분 안 잘 거죠?
여러분 안 잘 거잖아요.
하려고 하지 말고 맡겨,
하려고 하지 말라고.
늦은 밤이야, you know. 잠들지 못한 거리 네 옆으로 와 누워. 포근한 이불 속에 숨어. Oh girl, 너만의 하루를 모두 들려줘. 알고 싶어. 내게만 말해봐. 토닥토닥 리듬 속 숨소리를 맞춰가고 떠오르는 생각은 천천히 머리를 넘기는 손길 따라서 지워가. 아무 걱정 말고
오.
불빛이 꺼진 도시에 다만 멀리 널 데려가. 손을 놓치지 않을 테니까 가자 into your dream. 잘자 오늘도.